정말 막가는 인사라고 보여집니다. 국민 여러분의 힘을 얻어서 오늘부터 시작되는 청문회에 철저하게 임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료 부실 제출, 증인 미합의 등으로 부실 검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동안 의회에서 각종 청문회에서 자료 요구를 그렇게 강하게 하였던 박영선 장관 후보자로서는 한마디로 내로남불 전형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의사일정 제1항 국무위원 후보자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상정합니다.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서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서합니다. 2019년 3월 27일 공직 후보자 박영선.
반값 등록금이나 무상급식을 스스로 외치면서 자기 아들은 호화 외국인 학교에 보내는 관련 의혹이라든지 아들에 대한 재산 증여 의혹, 불법 주식 거래 의혹, 다주택 소유하면서 투기 의혹, 또 거기다가 임대소득 의혹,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혹을 가지고 계시니까 파헤쳐 달라. 그래서 자료 제출을 요구했는데 지금까지 제출하지 않고 있다.
자유한국당에 미제출한 자료 목록을 좀 받아봤습니다.
후보자 자녀의 학비 및 교육비 지출 내역, 후보자 직계 비속이 다니고 있는 대학의 등록금, 연간 학비, 기숙사비, 후보자가 소속된 서울클럽의 후보자 배우자가 소속된 서울클럽의 소속회원 명단, 활동 내용, 연관 회비, 후보자의 아들이 초등학교 시절에 다녔던 장학금 목록, 최근 10년간 후보자가 각종 행사, 축사 및 격려사 전문 일체, 최근 10년간 후보자 및 배우자가 아들에게 송금한 내역, 장관 후보자 본인의 사촌관계 인적사항, 이름, 나이, 직업 주소, 장관 후보자 자녀, 학적 변동사항 및 초, 중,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사본, 성적증명서 사본 일부, 대학교 대학원 학적부, 성적표 사본 일부, 후보자 혼인관계 증명서, 후보자의 실제 결혼 날짜 및 혼인신고 일자, 초혼 및 재혼 모두 포함.
마지막으로 이훈 의원님도 말씀하셨지만 후보자가 유방암 수술을 받은 일시 및 수술 병원, 이게 인사청문을 하는데 무슨 필요가 한지에 대해서 저는 궁금하고요.
민주당 의원들께서 자료 제출 가지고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저 같은 여성으로서 지금 제출 요구한 자료가 좀 사적 영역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려면 그냥 따로 말씀하시지 이렇게 공개적으로 자료 내용을 다 말씀을 해버리시면 저는 그게 더 굉장히 불편한 일인 것 같습니다. 하여튼 좀 그거는 전 적절치 않았다 이런 말씀드리고요. 좀 예전부터 중소기업 관련법 총 49건을 대표 발의했기 때문에 중소기업에 대한 전문성이 있다 이렇게 선전을 하셨어요. 그래서 과연 그게 뭐냐, 전문성이 있는지 검증을 해야 되니까 그걸 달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것이요, 어제까지도 안 왔어요. 어제까지도. 이거를 오늘 아침에 방금 전에 받았어요. 방금 전에.
의원님들께서 모두 2252건의 자료를 요구하셨습니다. 그중에서 제가 자료 제출을 안 한 것이 145건입니다. 그 가운데 이언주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제가 그 정책 자료 왜 자료 제출 안 했냐, 지금 상황을 알아보니까 인사청문팀에서 이언주 의원님께 보내는 이메일 주소에 오타가 있어서 그 주소로 3번을 보냈는데 계속해서 안 받으셨다고 해가지고 오늘 아침에 그 이메일 주소를 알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보내드렸는데 이것은 제가 대신해서 사과를 드립니다. 왜냐하면 그 오타가 입력된 것도 인사청문회 준비팀에서 오타를 잘못한 거니까요.
제가 요구한 그 자료 중에 배우자 아들의 금융 거래 내역, 통장 입출금 내역, 해외 송금 내역 이거 왜 안 냅니까? 또 후보자 배우자의 계좌 거래 내역 이거 당연히 내야 됩니다.
이게 왜, 네.
그리고 잠깐요. 주식 거래 내역 이것도 안 내요. 또 배우자의 임대소득세 납부 내역, 세금 탈루 문제 때문에 이것을 자료를 요구하는데 이거 안 내고서 과연 지금 뭐라고 그랬어요? 저 청문회 하실 때 82년 MBC 기자 들어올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재산 늘렸는지 다 소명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이 자료 안 내고 어떻게 소명을 할 수가 있습니까?
제가 소명을 저는 소명 가능합니다. 그런데 금융거래 내역과 관련해서는 드릴 수 있는 것도 있고 드리지 못하는 것도 있는데요. 제가 드릴 수 있는 거는 네, 네, 지금 합니다.
그때는 다 소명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왜 못하냐면요.
근데 왜 지금은 소명을 못 하냐고요.
제 아이와 제 남편이 지금 한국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본인 동의서를 받아야 되는데 금융기관에서, 아니, 제가 직접 금융기관에 갔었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와서 사인하기 전에는 금융거래법상에 이걸 드릴 수 없다. 그래서 제가 못 드리는 게 일부 있고요.
자, 그거는 자 국민이 판단하게 그 정도 하고 넘어가게.
과거, 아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
자, 제가 다음 질의하기 때문에 그거는 제가.
우리 아이는 복수국적자입니다. 네.
복수국적자면 병역 문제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병역 이행할 겁니다.
지금 18세 되면 국적을 선택할 수 있는데 선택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아닙니다. 그거는 잘못 알고 계시는데요. 18세가 되면은요, 홍준표 전 의원님이 발의하신 법에 의해서 병역 의무, 그러니까 한국에서 군대를 갈 생각이 없으면 18세가 되는 해에 한국 국적 이탈 신고를 해야 합니다. 그러면 병역 의무를, 그런데 제 아이는 군대를 가겠다고 하고, 네.
예, 후보자님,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거 군대 가는 걸로 그러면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했습니다. 네.
그리고 2009년에 임시국회 회기 중에 부부 동반 해외 골프를 간 적이 있다. 이것도 인정하십니까?
그것은 저희 그 민주당 의원들 한 7명 정도가 갔는데요. 금요일 날 밤에 출발해서 월요일 날 아침에 돌아오는 것이었고, 그 당시에 저희가 그것이 보도가 되게 된 것은 국정원 직원이 저희 민주당 의원들을 미행하고 사찰해서 KBS에 아니 이거 이 말씀은 좀 끝까지 드리고 싶은데요.
예, 됐고요. 됐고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 그러니까 그건 나중에 제 시간 끝난 다음에 하시고.
네.
오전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고 정회를 했다가 오후 2시에 속개하겠습니다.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본인의 금융거래 내역에 대해서 우리 동료 의원이 받은 사람이 지금 한 사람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뛰러 갔습니다.
지금 청문회 자리인데 지금 뛰어갔다는 게 말이 되닙니까? 내가 질의했을 때는 본인 거는 냈다고 아까 저한테 거짓말을 했단 말이에요.
입출금 내역서를 원하시는 거 아닌가요? 입출금 내역서를 원하는 저는 그 후보자는 지금까지 못 봤고요. 그래서 이거는 입출금 내역서까지, 왜냐면 저희가 다 재산 신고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입출금 내역서까지는 저는 이거를 요구하시는지는 몰랐습니다. 그래서 지금 뛰러 갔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제가 그 황교안 법무부 장관님 인사청문회 때도 금융거래 내역서가 아니고 그 특정 부분에, 그러니까 전체 금융거래 내역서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의심되고 있는 특정 부분의 금융거래 내역을 요구했는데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 후보는 끝까지 내지 않으셨습니다.
최근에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 김학의 전 차관 사건 당시 그런 사건이 있었을 때 법사위원장이셨죠?
맞습니다.
그때 좀 일을 잘 보셔가지고 수사가 제대로 된 건지 어떤 권력에서 비호한 건 아닌지 그런 비호에 따라서 밝혀졌어야 될 성폭력 내지 성접대의 의혹들이 가시지 않았는지 했어야 되는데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면은 법사위원장으로서 일을 좀 제대로 못한 것 같다 이런 생각 안 듭니까? 어떻게 생각해서 한번 말씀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지적하시니까 또 그 말씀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제가 김학의 차관이 임명되기 며칠 전에 황교안 법무부 장관께서 국회를 오신 날 제가 황교안 법무부 장관을 따로 뵙자고 해서 동영상 CD를 황교안 법무부 장관 앞에서 제가 제보받은 동영상 CD를 꺼내서 황교안 법무부 장관님께 이것은 제가 동영상을 봤는데 몹시 심각하기 때문에 이분이 차관으로 임명되면 이거는 문제가 굉장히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야당 법사위원장이지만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 이것을 간곡하게 지금 건의드리는 겁니다라고 법사위원장실에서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김학의 전 차관에 대한 수사, 물론 경찰을 수사를 했고 이후에 검찰에 넘어와 수사를 했지 않습니까? 제대로 밝혀지지 않았는데 그 과정에 황교안 당시 법무부 장관이 검찰총장을 통해서 또는 서울지방검찰청장을 통해서 제대로 수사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을 두고 당시 장관이 청와대의 말을 듣고 비호를 했다, 이런 말이 의혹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 영상이 담겨 있는 CD까지 내놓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아까 제가 들었습니다.
CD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가지고 있다고.
네.
네. 황교안 법무장관이 무슨 내용이냐고 물어보시던가요?
그 부분은요, 여기서 말씀드리면 <laughs>
네. 네. 아. 그러면 혹시 뭐 그 CD를 좀 줄 수 있느냐 이런 말씀도 없었고요. 뭐 그것도 역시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네,
그 당시에 그 CD를 법사위에서 저는 조금 봤더니 여성이 보기에는 너무 부적절한 CD여서 저는 조금 처음에 조금 보다가 말았고요.
네, 네,
그러니까 조금 보다가 그 CD를 가장 많이 보신 분이 박지원 대표이십니다.
네, 네, 네.
여러분, 이럴 수 있습니까? 지금 후보자가 공격할 수 있습니까? 황교안 대표가 여기 있지도 않은데 황교안 대표 얘기를 끌어들이고 이게 초점을 흔들어 가지고 교묘하게 이 후보자 다른 의원들이 그런다고 그러면 이해를 하겠어요. 그런데 그것도 아니고 당사자가 묻는 거에 대해 대답하면 되는 걸 가지고 당사자가 이렇게 초점을 흘려서 국민론을 다른 데로 돌리려고 할 수가 있는가? 이거 정말 다시 한번 주의를 주시고 후보자께서도 성실하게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후보자도 좀 냉정을 찾으시고 이게 공격수로 나온 그 본능 그대로 지금 여기서 공격하시는 겁니까?
거기에 보면은 그 유학생들이 그 매년 한 3% 이상씩 그 대마 흡연율이 늘어난답니다.
예.
늘어나기 때문에 후보자의 해외, 그 아들의 해외 계좌 및 카드가 언제 어디에서 쓴 사용 내역을 주면 되잖아요.
아, 계좌.
그러면 우리 아이가 대마초하고 관련이 있다는 말씀이, 네?
없겠지요. 없지만 노파심에서 고위공직자 자녀니까 확인하는 겁니다. 아니, 그 확인하는 거잖아요. 합리적 의심은 할 수 있어요.
후보자께서는 자료를 뭐 10건 외에는 다 제출했다 했는데 지금 저희들이 요구하는 자료하고 후보자가 제출하는 자료하고 숫자가 안 맞는지 이 자료들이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저한테 어떤 자료를 안 받으셨다고 말씀을 해주세요.
필요한 자료 저희들이 자,
심지어 무슨 통장 내역 그거는 500페이지가 넘는다고.
적십자 회비 그것도 아직도 안 왔어요. 그거 금방 준다더니 왜 그런 것도 안 내고 뭘 냈다 그래요?
아니, 적십자 회비는 예? 다 드렸다고 하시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거긴 누가 직원 누굽니까?
확인했다니까요. 확인해가지고 얘기하는 거고.
다 드렸다고.
자, 자료 이제는 뭐 시간도 없습니다. 자료 지금 자료도 아직도 안 하는데 이 자료 안 오면 지금 인사청문회 계속 못합니다. 말씀하시는 것도 답변하시는 것도 아까부터 계속 정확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 안 하고 회피나 하고 초점을 흐리고 전 정권 공격하는 기회로 이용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인사청문회를 무력화시키려고 하면 안 되죠.
자, 정회했다가 8시에 속개하겠습니다. 네, 끝내 이렇게 자유한국당에서 청문회 참여를 거부하고 퇴장을 했습니다. 위원장 판단으로 도저히 정상적인 회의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것으로 오늘 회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